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DEINKO에서 발매될 세븐 킹덤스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일곱 개의 왕국을 테마로 한 전략적 카드 세트 컬렉션 게임입니다. 게임의 세팅을 위해 게임 카드 중에 일곱 개의 각 왕국을 상징하는 문양 카드가 있습니다. 이 문양 카드를 임의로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문양 카드 아래 줄에 임의로 일곱 장을 오픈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보너스 토큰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 두 개를 임의로 오픈합니다. 각 플레이어는 세 장의 카드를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선 플레이어를 정하고 선 플레이어는 모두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게 됩니다. 선 플레이어에서부터 자신의 카드 세 장 중에서 임의의 카드를 오픈하고 돌아가면서 모두 오픈을 마쳤다면 각자 카드의 기능에 맞게 가운데 일곱 개에 있는 카드를 가져가면 됩니다. 이를 위해 카드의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세븐 킹덤이라는 게임에서는 카드가 일곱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농부입니다. 농부는 지정되어 있는 위치가 있는데 반드시 그 지정되어 있는 위치 두 장 중에서 한 장을 골라서 가져가야 합니다. 그 다음 상인입니다. 상인은 위치에 상관없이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기사입니다. 기사는 반드시 붙어있는 카드 두 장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만에 하나 이미 다른 플레이어가 가져가고 카드가 뚝뚝 끊겨 있더라도 반드시 두 문양 아래에 있는 카드를 가져가기 때문에 한 장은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공주입니다. 공주는 이번엔 굳이 붙어있을 필요가 없이 임의의 카드 두 장을 골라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장군입니다. 장군은 붙어있는 카드 세 장을 가지고 옵니다. 아까 기사와 마찬가지로 만약에 카드가 세 장이 붙어있지 않다면 세 문양 아래에 있는 카드를 가져오기 때문에 세 장보다 적게라도 가져는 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카드를 내려놓고 바로 자신의 점수 카드를 사용하며 현재 공개되어 있는 보너스 토큰 중에 하나를 골라 내려놓고 새로운 토큰을 오픈한 다음 임의의 한 장을 골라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 카드는 왕입니다. 왕은 현재 일곱 개 중에 임의의 네 개의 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얻게 된 카드는 반드시 두 가지 선택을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카드 중 자기가 원하는 카드를 점수로 내려놓는 것입니다. 한번 점수로 내려놓아진 카드는 다시는 손에 들어오지 못하며 게임이 끝날 때 점수로 인정이 됩니다. 혹은 나머지 카드를 자신의 손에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카드를 손에 내려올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자신의 카드 핸드 제한은 반드시 세 장이라는 것입니다. 즉, 세 장보다 넘게 가지고 올 수 없으며 그 이외의 카드는 반드시 점수로 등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자신이 핸드 관리를 잘못해서 자신의 손에 어떤 카드도 없을 때는 라운드를 시작할 때 덱에서 두 장을 가지고 온 다음 그 라운드를 쉬게 됩니다. 모두가 카드를 한 장씩 오픈했다면 내려놓은 카드의 숫자가 큰 사람부터 카드를 가져갈 것입니다. 여기서는 사십육인 농부, 삼십구인 상인, 삼십오인 기사, 그리고 십육인 장군 순서대로 카드를 가져갈 것입니다. 숫자에 맞게 그리고 각 기능에 맞게 원하는 카드를 가지고 와 손에 내려놓거나 아니면 점수로 등록하면 됩니다. 모두가 카드를 가져갔다면 남는 카드는 윗줄로 채워넣고 부족한 카드는 덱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 선 플레이어가 시계 방향으로 넘어가고 다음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 게임을 진행할 때마다 카드는 문양 카드의 윗줄과 아랫줄을 번갈아 가면서 카드를 내려놓으면 됩니다. 게임의 종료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양 위에 보너스 토큰이 일곱 개가 전부 다 올라왔을 때입니다. 두 번째, 카드의 덱이 모두 떨어졌을 때 그 순간 게임이 끝납니다. 그리고 각자 플레이어는 자신이 가진 카드로 점수 계산을 할 것입니다.
고.
게임의 점수 계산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자신이 얻은 카드에 문양의 개수를 세어 그것당 일 점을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카드는 문양을 하나씩 가지고 있으나 왕은 문양이 두 개가 그려져 있고 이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자신이 얻고 있는 카드 중 어떤 한 항목에서 문양이 다른 플레이어보다 많다면 해당하는 보너스 토큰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검은색 문양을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은 해당하는 토큰을 가져가고 나머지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이때 보너스 토큰의 기능을 크게 네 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얀색 배경색을 가진 숫자를 가진 토큰인데 이것은 토큰에 그려진 숫자만큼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은 문장입니다. 문장이라고 써져 있는 토큰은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왕국의 종류만큼 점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최대 칠 점까지 가져갈 수 있겠지요. 그 다음은 농부입니다. 농부 토큰을 가져간 사람은 자신의 전체 카드 중 농부 카드의 개수만큼 보너스 점수를 얻습니다. 그리고 곱하기 이 토큰은 해당하는 왕국의 문양의 점수를 두 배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토큰의 보너스 점수까지 적용한 다음에 합산한 최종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일곱 가지 왕국을 테마로 한 전략 세트 콜렉션 게임. 이 게임은 이 인이서 플레이할 때, 삼 인 혹은 사 인이서 플레이할 때의 전략이 전부 달라집니다. 그러한 묘미를 즐겨보는 것도 새로운 재미입니다. 이로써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